자, 두 원이 접한다 되어 있어요. 접한다는 뜻은 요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접선이라는 것을 서로 공유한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, 그 다음 이 BC라고 하는 것이 또 작은 원에 대한 접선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요 현을 기준으로 이게 접선이기 때문에 이 현의 원주각이 45도니까 이 각이 45도다라는 것을 체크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, 또 노란색도 접선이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서 45도라는 것이 체크가 된다는 뜻인 거야. 그래서 여기 노란색과 이 파란색 직선이 수직관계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, 그럼 여기가 X라는 뜻은 또 요 녀석에 대해서 요거 생각해주면 여기도 X가 된다는 뜻이겠지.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. 그래서 이제 이쪽 삼각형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뭐 20 플러스 X 플러스 45도 플러스 45, 필요 없네. 연마가 90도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겠네. 그죠? 그래서 X는 70. 요거 생각 요렇게만 보자. 요것만 봐도 되니까.